이것은 상상력을 뒤흔드는 혁신적인 작품입니다. 세계 유일의 분신 및 재조합 로봇, 독특한 차축 설계로 바퀴와 두 발의 장점을 결합한 형천 로봇입니다. 이 로봇은 단순히 평탄한 지면에서 고속으로 주행하는 것뿐만 아니라 뛰어난 오프로드 성능도 갖추고 있습니다. 수축 및 변형이 가능한 바퀴를 장착하여 계단, 경사로 등 다양한 복잡한 지형에서도 유연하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. 귀여운 외형과 달리 놀라운 적재 능력을 지니고 있어 성인을 태운 채 빠르게 이동할 수 있으며 백오십 킬로그램 이상의 무게도 쉽게 운반할 수 있습니다. 또한 고정밀 내비게이션과 자율 추종 기술을 통해 사용자를 따라다니며 러닝, 쇼핑, 짐 운반까지 도와줄 수 있습니다. 특히 뛰어난 균형 시스템 덕분에 커피 한 방울도 흘리지 않고 운반할 수 있습니다. 가장 놀라운 점은 모듈화된 디자인으로 상단의 범용 레일 시스템을 이용해 다양한 실용적인 부품을 신속하게 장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심지어 두 대의 형천 로봇이 합체하여 강력한 사족 로봇견으로 변신하는 것도 가능합니다. 이러한 혁신적인 설계 아이디어와 기계적 완성도 몇 점을 줄 수 있을까요?